너 병신이야 이러면 괜찮은데 어떻게 생각을 그딴 식으로 하니? 막 약간 요러면은 못 견디겠어. 팬미팅을 열어도 어차피 거기서 여러분들은 마스크를 안 벗잖아요. 까줘? 어, 진짜 까줘요. 나 진짜 얼굴 보고 싶어. 아, 이렇게 생기셨구나. 저렇게 생기셨구나. 이, 새, 이 새끼가 내 얼굴을 평한 거야? 씨발놈이 하면서 되게 막 보는 재미가 있어요. 트수 얼평노트요? <laughs> 그런 건 없습니다. 얼굴을 막 이렇게 평가하진 않아요. 그냥 딱 보고 막 와 엄청 이쁘다 뭐 당연히 이런 이런 거는 있지만 이거를 무슨 학이라고 해야 되죠? 이것도 무슨 학이 있을 거 아니야. 아니, 관상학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그래 뭐 면상학, 그래 관상은 아니니까 면상학이라고 하죠. 면상학을 그냥 보는 게 재밌다라는 거죠. 아 그래 인체공학적, 이 인체공학적을 보는 게 재밌다라는 거죠. 저는.
저는 토이비 저기 저렇게도 조합되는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평가하면 나쁜 거죠. 이렇게 하면 나쁜 건데 그냥 어 되게 눈이 이쁘다, 코가 이쁘다, 입이 이쁘다, 어떤 얼굴의 비율 조화가 좋다, 난 이런 게 그냥 재밌다라는 거지. 저번에 은별이한테 너는 눈, 코, 입 다 이쁜데 그게 매치가 안 돼서 빻아 보인다고 놀렸다가 뱀 먹을 뻔했는데 <laughs> 뱀 먹을 만한데요? 아 좀 그 여자애들한테 그러지 좀 마. 상처받아. 아니 그러니까 뭐 나나 민수 형이나 은별이한테 하면, 아니 은별이 나나 민수 형이나 혜완이 형한테 하면은 그냥 그냥 웃으면서 욕 처먹고 말겠지. 근데 이제 은별이나 양갱이 같은 경우는 여자다 보니까 장난인 거 알지만 상처받을 수가 있으니까. 근데 나도 이게 말이 아다르고 어다른 건데 이게 잘하는 투수가 있고 못하는 투수가 있어. 예를 들어 얼굴을 놀리더라도 원호님 오늘 얼굴 개빠았네요 리을 이응 크크 이러면은 그냥 웃기거든요. 장난인 줄 알거든요. 근데 원호님 얼굴이 왜 이렇게 오목조목 좆같아요? 막 뭐 눈, 코, 입이 왜 이렇게 따로 놀아요? 막 약간 좀 요런 식으로 하면은 뭐지? 지는 어떻게 생겼길래 개새끼가 하면서 그때 진짜 얼굴이 보고 싶긴 해요. 원래 장난도 그런 거잖아요. 아 장난이에요. 일진이 아 장난친 거예요 친구끼리. 근데 당한 사람은 장난이 아니면 그거는 괴롭힘이잖아. 그냥 그런 거랑 똑같은 거죠. 스트리머가 이제 들었을 때 웃으면서 넘길 수 있는가? 웃으면서 넘길 수 있겠다 식으로 말하면은 재밌는데 기발한 어떤 센스 있는 트수가 되는 건데 그거를 줄을 잘못 타버리면은 그냥 십이 충이 되는 거죠. 저는 일단 그거를 되게 못해요. 표정 숨기는 걸 되게 못해서 기분 나쁘면 <laughs> 기분 나빠, 기분 나쁘다라는 거를 티를 내가지고. 근데 트수들은 대부분은 다 뭐 선이라든지 줄이라든지 다 잘 타는 것 같아요. 트수들은 뭔가 마인드가 좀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침착맨님이 요새 동시송출 하시거든요. 그래서 유튜브 반 트위치 반 이렇게 해놓는단 말이야. 유튜브는 상대적으로 채팅은 깔끔해. 근데 트위치는 어떤 드립에 미친 사람들이어가지고 막 fuck you를 존나 날리는 거야. 어떤 분위기상 fuck you를 존나 날려. 그래가지고 침착맨님이 fuck you 날리지 말라고 했는데 <laughs> 존나 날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게 트위치 채팅창을 오십 대 오십이었다 치면은 이십 대 팔십으로 바꿨거든? 근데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이게 사회라고 치면은 아 저렇게 하면은 저런 처벌을 받는구나 안 해야겠다 해서 다시 오십으로 돌아와야 되잖아. <laughs> 근데 씨발 트수들은 fuck you를 계속 쳐. 난 안 했는데 왜 연대 책임으로 내 채팅창까지 작아지냐. 이럴 바엔 나도 fuck you를 날리겠다 하고 fuck you를 존나 날려. 그래가지고 팔 대 이였는데 이게 구 점 오 대 영 점 오가 됐어요. 근데 그게 또 인터넷 방송적으로는 그 모습이 존나 웃기긴 했어요. 억울하다고 하면서. 그쵸, 내가 선 지켜봐야 연대 책임으로 어차피 나도 처벌을 받았으니까 나도 일단은 <laughs> 잘못을 저지르겠다. 아, 또 오킹팁 천삼백 원 후원 감사합니다.
김구란 같은 분들을 읽으면 돼요. 십이 조로 얘기하는 애들이 있어요. 약간 글
저는 댓글을 안 남깁니다.
그럼 말투로 말투로 이것도 긁는 분들이 있어요.
시비는 걸지만 댓글은 안 남겨요, 여러분들.
어, 그러니까 난 이런 게 너무 싫어요. 나는 긁는 거를 못 참아서 원래 그냥 선천적으로 너 병신이야 이러면 괜찮은데 어떻게 생각을 그딴 식으로 하니? 막 약간 요러면은 못 견디겠어. 아 맞아, 재밌게 긁는 거랑 무지성 긁냐는 다르죠. 그쵸. 그래서 제가 뭐래라는 말을 안 좋아하고요. 이게 요즘 만약에 저를 보신 분들은 모르실 것들이 있는데 저는 뭐래, 키읔 하나, 히읗 하나, 물음표 하나 이런 거를 하지 말라고 했어요. 지금 올라오는 이런 것들 있잖아요. 키읔이랑 히읗은 왜 싫어하냐? 비웃는 것 같아요. 카톡에서도 저는 다 통용되거든요. 그래, 워노구의 문자론 키읔 키읔 하나만 쓰는 거, 비웃음, 조롱 하는 것들 같아요. 예를 들어서 그것도 몰라 좋다, 그것도 몰라 크크크크크 이러면은 아니 왜 그것도 모르냐고 이런 느낌인데 그것도 몰라? 이러면은 이걸 모름? 병신임? 비웃음 이런 느낌인 거죠. 그리고 눈웃음은 옛날에는 뭐하냐 씨발 뭐 약간 요런 느낌이었는데 요즘은 그냥 그냥 웃는 것 같아요. 이게 나이를 들어서 그런지. 근데 원래 나이를 들면은 이런 걸 많이 쓴대요. 물결이랑 눈웃음을 많이 쓴다고 했어, 나이를 들면서. 근데 저도 그렇게 됐나 봐요. 물음표 하나. 아, 물음표는 이거는 좀 서사가 있는 게, 물음표는 방송에서 일부러 유도한 물음표가 나오는 상황을 유도할 때 물음표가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일부러 바보 같은 발언을 해서 아니면 일부러 그냥 웃긴 발언을 하면서 이제 시청자들이 물음표 하나를 치는 건데, 근데 이거를 그냥 무슨 말을 할 때마다 물음표를 하면은 피티에스디가 와요. 무서워. 나 문제될 발언 안 했는데 왜 물음표 하나가 날라오지? 내가 혹시 정치적, 종교적 어떤 뭐 멍청한 잘못된 문제될 발언을 했나? 이게 겁으로써 다가와요. 아, 뭐래! 맞아, 뭐래! 이것도 중요해요. 뭐래도 좆같아요. 그냥 씨발 같아 그냥. 난 뭐래라는 말을 굉장히 싫어해. 이게 최고 콤보가 나 빡치게 하려면 최고 콤보가 뭐래 키읔이에요. 이게 진짜 세상에 제일 짜증나. 뭐래 크크크크 이러면은 아 얘 뭐라는 거야 바보 아니야? 뭐 약간 요렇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뭐래 뭐라는 거임? 대가리 총 맞음? 뭐 약간 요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래서 여기서 금상첨화가 이제 뭐래 키읔. 와 레전드. 진짜 문장만 읽어도 개빡치네. 근데 여기다가 근데 나처럼 이렇게 문자론에 예민한 분들이 있는데 하는 아, 이건 대놓고 싸우자는 거여서 이거는 화나진 않아요. 하는 이건 진짜 답답해가지고 하라고 한 거니까 이거는 오히려 띠꺼움을 띄진 않죠. 스트리머한테 하라고 하면 그건 뭐 밴해주세요 뭐 이런 뜻이죠. 레전드로 싫어하는 거는 키읔키읔 하나, 물음표, 뭐래 이렇게. 그래서 내가 최종적으로 이 문자론에 대해서 내린 결론은 키읔키읔 하나 뭐 이런 걸 쓸 수 있어. 별 의미를 크게 안 둘 수 있어. 다 포용해요. 다 이해해. 다 쓸 수 있어요. 다 쓸 수 있는데 적어도 써서 이득을 볼 건 없다. 안 써서 손해를 볼 것도 없다. 저번에 내린 결론이 이거였어요. 저거에 의미 부여를 안 하는 사람들과 대화를 했을 때는 뭐 불이익이 없겠죠? 근데 나 같은 사람들이 분명 있잖아. 그리고 공감하시는 분들이 더 많았어요, 현재까지는. 그러면은 이거를 이득을 볼 거는 없다. 그냥 신경 안 쓰는 사람과 대화했을 때 영인 거지 플러스가 될 수는 없다. 마이너스가 될 수는 있어요. 아무튼 좋을 건 없다. 차라리 그냥 키읔키읔 하나 쓸 거면은 이모티콘을 안 넣는 게 나, 나은 것 같아요. 차라리 알겠어요 키읔 저거 봐봐. 물론 장난으로 하신 거 알아요. 알겠어요 하면은 그냥 깔끔해. 딱딱할지언정 기분이 나쁘진 않아요. 알겠다고 <laughs> 가라고 병신아. 그리고 약간 좀 이런 느낌이에요. 말 한마디에 느끼는 거는 사람 차이라. 맞죠 맞죠. 저도 이제 저거는 저의 원호구의 문자로
호박힐.
뭐 이런 이런 키읔은 괜찮죠. 감사합니다. 웃음이 이쁘시네요 참.
은별이 방에만 가면 사람이 공격적으로 변해. 문자지 일단 야발려나부터 바뀐.
근데 그거는 은별이의 문제이기도 해요. 은별이가 방 분위기를 그렇게 만들어놔가지고. 근데 그게 사랑이라는 건 알아요. 은별이 방 분들이 진심으로 욕을 하는 건 아닌 건 아는데 사랑이라는 건 아닌데 좀 뭔가 좀 변질됐어요. 그러니까 뭐 뭐랄까, 예를 들어 여덟 시에 켜. 그럼 일곱 시 오십 분부터 원호를 볼 생각, 뭐 민수 형을 볼 생각 해가지고 아, 빨리 와라 하다가 여덟 시 딱 됐어. 그러면 hi hi 원호 hi 뭐 미미짱 hi 이건데 은별이 방 분들은 막 으, 으, 이 새끼 언제 와? 이년 언제 와? 씨발 그냥 아우 아우 오늘 이런 일이 있었는데 막 으, 이러다가 여덟 시 딱 오면은 씨발년아 안녕? 근데 이 분위기를 은별이가 처음에 만들어가지고 은별이도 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